주산천하 결국에는 어, 투자 원칙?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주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강한 어떤 모습이 어, 보여주는, 우리는 뭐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죠 항상. 음, 그렇게 해서 어, 주식시장도 항상 어, 다시 한번 어, 이내 극복해주는, 그때 오를 때 굉장히 부드럽게 오릅니다. 그래서 어, 위기를 극복하면서 서서히 좀 올라주는, 한번 오르면 더 좋고 보면 음, 이렇게 해서 자 보면 음, 한국비엔씨 예, 육만 칠천이백십오 원의 주가에서 강력한 어떤 슈팅 랠리가 있었고요. 어, 그러다가 하락선에서 자 거래량 터져주면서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굉장히 좀 세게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또 말씀을 드리면서 어, 한국비엔씨 프리미엄 derma cosmetic 브랜드 아이스트가 지난해 이십사일 진행된 이천이십이 년 케이씨에이비의 한국소비자평가 최고 브랜드 어, 대상식에서 대마 화장품 부분에 어떤 음, 영예 수상을 해. 어, 이런 부분 아무나 할 수 있는 부분 아니죠. 보면 굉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일 세대 필러 제조와 음, 보툴리눔 톡신, 비만, 미용 바이오 의약품과 에, 노노의 코로나 치료제 전문 회사인 한국비엔씨의 화장품 브랜드인 아이스트는 나만의 아름다움을 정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인증과 기술을 통해서 피부과학에 기초한 제품을 출시해 왔다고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특히 에, 대마줄기 추출 특허 조성물을 함유한 화장품 아이스트 디디의 햄, 햄프 스텝 크림을 출시해서 소비자를 공략한, 그래서 대마 추출물은 프랑스의 유럽 국가에서 새로이 주목받으면서 인기를 끌고 있는 어, 이런 점. 어, 이런 부분도 좋네 보면. 근데 더 좋은 건 너는 빨리 나와야지 보면 너는 어, 너는 어, 그런 부분. 음, 그래서 자 신청했다는 부분 딱 나와줘야 됩니다. 그러면 뭐 그러면 막 우리가 막 와 올해 진짜 힘들었다. 하지만 좋아지는 순간도 반드시 오네. 역시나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죠. 이런 어떤 긍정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부분 어, 좋지요. 보면 음, 산다는 건 정말 어떤 치열한 전투입니다. 어, 그런 어떤 치열한 전투를 어, 다 극복해내는 그런 게 굉장히 필요하겠죠. 어, 이런 부분에서 자 보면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한국 비엔씨는 에, 대만 골든바이오텍이 지난해 일월 노노의 임상 이상과 일 차 임상실험 결과 데이터를 발표한 후 추가 임상 데이터를 분석 중이다. 그래서 삼월 미국 에프디에이와 긴급하게 긴급사용 승인 전 사전 상담을 미리 진행하기로 했다는 어, 그런 어떤 점을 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보면서 미국 에프디에이와 삼월 긴급사용 승인 사전 상담 후 긴급사용 승인 신청 자료를 준비해서 사월에 미국 에프디에이의 정식 긴급사용 승인 신청할 계획으로 알려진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지난 일월 오일 골든바이오텍사가 발표한 일상의 임상실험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주 평가 변수가 투약 십사 일째 회복률이 구십칠 점 구 퍼센트로 확인돼. 그래서 투약 후 이십팔 일째 모든 피험자가 호흡 부전이 없거나 사망하지 않고 백 퍼센트 회복률을 보였다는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비엔씨는 골든바이오텍이 미국 에프디에이의 긴급사용 승인 신청에 한국식약 보건관계당국과 노놀의 코로나십구 치료제 긴급사용 승인 신청에 대한 사전 상담을 진행할 이런 계획이 있는 부분이 되겠죠, 보면. 어, 이렇게 해서 이런 뭐 좋은 소식 나와줘야지, 보면. 그래서 이제 뭐 더 이상 이제 코로나, 그 오미크론 이제, 예, 보면, 어, 참 보면 오미크론 이제는, 이제는 오미크론 지금 비상입니다, 보면. 그래서 어디 검찰 수사관도 동원되네요. 어, 그건 그 뭐 중요한 어떤 그 공무원들 막 그 파병 나가야 됩니다. <laughs> 그게 전쟁 상황이지. 우리는 오미크론하고 전쟁을 하고 있잖아, 보면. 그래서 한국 비엔씨도 빨리, 예, 좀 뭔가, 에, 좀 인프테비 아웃펌 뭐 좋은 소식이 팍 들려야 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코로나 오미크론 변이 대유행으로 정부가 중앙부처 공무원 삼천 명, 예, 이거 중앙부처 공무원 삼천 명도 부족해. 오천 명, 만 명 투입해, 만 명 보면, 어, 그렇게 해서 군인력 천 명밖에 파견을 안 하네. 아무튼 파견 대상의 검찰 수사관, 보건 업무와 무관해 보이는 담당도 인력에 다수 포함된, 그만큼 급박한 오미크론 유행 상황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음, 이런 부분에서 이, 이 인력으로는 또 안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정부는 중앙부처 코로나십구 대응 인력의 파견 근무 지원 방안을 보냈던. 그래서 이러, 이, 이에 따르면, 근데 지금 뭐 이게 대선이 얼마 안 나왔는데 막 지금 현 정부는 겁나게 빡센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야, 뭐 이번 주면 대선이 지금 뭐 그러면 뭐, 뭐, 뭐 일, 이 주 남았죠. 어, 그렇게 해서 또, 어, 새로운 어떤 리더십이 또 나와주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면, 음, 대선 오기 전에 좀 주가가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세우는 이런 부분 또 나와줄 수 있겠죠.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 얘들아, 옛날에도 주가 이렇게 눌렸다가 폭발적으로 올렸죠. 눌렸다가 여기에서 탁, 어, 여기서 다시 한번 팍 올라주는 이런 부분. 어, 그런 부분에서 자, 월봉에 대한 주가의 하단에서 다시 한번 역전에 대한 역전에 대한 모습이 에, 다시 한번 세게 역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예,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에, 부분이 되겠다. 뭐 이런 어떤 점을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예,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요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인슈타인 형이 얘기했던 요 부분 볼까요? 나는 간소하면서 아무 허세도 없는 생활이야말로 모든 사람에게 최상의 것, 육체를 위해서나 정신을 위해서나 최상의 것이라고 생각한다. 보면서 나는 간소하면서 아무 허세도 없는 생활이야말로 모든 사람에게 최상의 것, 육체를 위해서나 정신을 위해서 최상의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부분. 음. 그런 부분에서 자 보면 어, 그 이런 부분 어, 다시 한번 좀 터닝에 대한 부분이 예, 좀 세게 예, 나와줄 수 있는 아, 그런 부분이 또한 어, 보여줄 수 있는 예, 부분이 되겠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어, 뭐, 뭐 한국에 다시 올라올 수 있지 보면 어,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좀 간소하고 좀 단순한 삶 이런 게 좀 중요해. 근데 세상 속에 있으면 단순하게 살려고 노력해도 단순하게 못 살죠 보면. 어, 근데 그나마 단순하게 살려면 좀 단순하게 살아야 돼요. 근데 세상사가 에, 험난합니다, 형들아. 음, 주식도 험난한 거 봐. 뭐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또 푸틴 형이 이 나쁜 이 전, 전쟁 강, 음, 이 푸틴 나쁜 사람, 음, 그렇게 해서 어, 지금 뭐 그런 상황인데 어, 다시 또 뭐. 예, 시장이 이, 그때 뭐 코로나 여파 때 V자 반등한 것처럼 우리 시장도 에, 전쟁 위기에서 뭐 이제 어느 정도 이게 터닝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보면. 음. 제시 리버모어가 얘기했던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부터 먼저 깨달아요. 어, 그렇죠. 어, 주식시장에서 한 번에 몰빵 때리지 않는다. 항상 분할 매수한다. 어, 또한 뭐가 있을까요? 어, 여유자금으로 한다. 어, 신용 안 쓴다. 뭐 그런 부분. 어, 가장 기본인데 기본이 되려면 예, 보면 많이 걸려. 저도 분할 매수 하는 것만 한 십 년 걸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그 다음에 현금 따로는 떼어두고 현금 쌓아두고 기다리, 시장이 하락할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게 되려고 해도 한 십오 년, 십육 년 걸렸던 것 같아요. 보면. <laughs> 그쵸? 어, 이래서 뭐 저도 언젠간 좋은 날 오겠죠. 현들아, 현들도 언젠간 좋은 날 오겠죠. 음, 옵니다. 음, 자, 그렇게 해서 힘을 내시고. 자, 이렇게 해서 주가에 있어서 과도한 하락선에서 이런 부분에서는 에, 강한 어떤 turnaround에 대한 부분이 이런 부분에 에, 저점과 저점에서 다시 한번 V자 반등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강력하게 나와주는 그런 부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주봉에 대한 부분 눌려주는 부분이 되겠죠. 어, 이렇게 눌려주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어, 거래량 터져주면서 어, 비엔씨가 어, 힘을 모았던 그런 어떤 부분에서 폭발적으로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모습을 한번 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봉에 대한 부분은 주가에 워낙에 좀 많이 눌렸기 때문에 형들아, 어, 그러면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어, 슈팅에 대한 부분이 예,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 음, 이런 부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많이 눌렸어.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보면, 예, 그렇게 해서 힘을 굉장히 또 세게 또 모아주는 어, 이런 부분에서 어, 주가에 있어서 turnaround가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면서 어, 앞으로 굉장히 좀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어, 이런 부분을 한번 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